오행사 혜명스님입니다. 굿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해볼까 싶어요. 제목은요, 굿을 결정한 듯한 질문이라고 잡아봤습니다. 그 굿에 대해서 설명을 하기 전에요, 먼저 한 가지 내가 질문을 합니다. 조상들의, 조상들에게 제사를 지낼 때가 있죠. 조상 제사상에 앞에 놓고 굿판처럼 엄청난 음식을 차리는 거 있습니까? 없죠. 적당한 양을 차리게 되는 거고요. 제사상 앞에서 깽가리 치고 쟁을 두드려 대는 그런 법도 있나요? 그런 걸 못 봤을 겁니다. 세 번째로 광대처럼 벌쩍벌쩍 뛰고 춤추고 그런 적이 있나요? 그러면은 아마 미쳤다 할 겁니다. 자, 여기서요, 조상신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귀, 원한기, 객기, 잡기 뭐 이런 식으로 귀자가 붙죠. 귀와 조상신, 신자가 나왔죠. 그 귀와 신을 합하면은 귀신이라고 얘기합니다. 무턱대고 귀신 귀신 하는데 그런 의미가 있는 거죠. 신이라는 그는 조상신을 얘기를 하는 건데, 직계 조상신, 제사상을 차려줄 후손이 있는 영혼을 신이라는 거예요. 누구든지 조상이 있기 때문에 현세에 살아있는 사람들은 다 신이 있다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조상신이 있다는 얘기. 그래서 조상신이 아닌 거는, 아닌 영혼은 전부 다 귀나 영이나 이렇게 보면은 되죠. 그래서 조상신하고 귀나 영 이런 쪽하고 같이 뭉뚱거려서 귀신이라 하면은 안 돼요. 조상신하고 원한기, 뭐 잡기 이런 거를 좀 구분을 할 줄 알아야 됩니다. 어쨌거나 조상신은 일 년에 한 끼, 귀신의 끼니는 일 년에 한 끼입니다. 일 년에 한 끼의 제사상, 또 대수가 많이 올라간 쪽에는 묘사상, 그것만으로 끼니를 해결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조상, 직계 조상들은, 직계 조상들은 배가 고프질 않아요. 자기 끼니를 찾아 먹을 수 있기 때문에 후손들이 차려주니까요.
그래서 조상 앞에서는 절대로 굿판을 벌여서는 안 되는 겁니다. 제사나 묘사상 하나로 끝이 나는 거예요. 어떻게나 어쨌거나 조상의 제사상 앞에서 굿판을 벌인다는 게 이건 누가 봐도 미친 짓이라 할 겁니다. 그 다음에요, 원한귀, 영, 객귀 이런 쪽의 특징을 보면은요, 원한귀, 영, 객귀, 잡귀 등의 가장 큰 특징은 둔갑술과 분신술이 있다는 것과 제사상 차려줄 후손이 없다는 점. 제사상 못 받으니까 항상 굶주려 있다는 거죠. 그게 원한귀, 영, 객귀, 잡귀 등의 특징입니다. 흔히 무속인들 찾아가 보면은 뭐 장군 신이니 대신이니 할배, 할매, 뭐 동자, 선녀, 신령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이런 쪽은요, 객귀, 잡귀 이런 것들이 그 둔갑술을 부린 그런 모습입니다. 이 원한귀, 영, 객귀, 잡귀 등이 수면 중에 뇌신경을 흔들게 되면, 잠잘 때 뇌신경을 흔들게 돼요. 그럴 때는 꿈을 꾸게 돼요. 또 꿈을 자주 꾸는 사람들은 신기도 남들보다 강하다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상담자들이 무속인의 말만 믿고 애군, 신끼, 신가물 등을 다스리기 위해서 굿판을 막 벌인다 하, 아, 하, 하잖아요. 그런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굿판, 지금 굿판이라고 나왔어요. 조상 앞에서는 굿판 벌인다 안 했죠. 버리면 뭐 미친놈이라 했죠. 그런데 이 굿판이 필요한 영혼들이 있어요. 제사상을 차려줄 후손이 없으니까 어떻게든 음식이 있으면 먹게 되는데, 원한귀, 영, 객귀, 잡귀 등은 무속인들이 굿판을 벌일 때 거기서 배를 채우게 되는 겁니다. 근데 문제는 원한귀, 영, 객귀, 잡귀 등은 어떤 방식으로도 인간에게 도움을 주는 경우는 절대로 없습니다. 오히려 도움 주기는 고사하고 항상 배가 고프다 했지요. 굶주린 배를 채우기 위해서 또다시 굿판을 벌이도록 내 신경을 자꾸만 흔들게 돼요. 이게 바로 굿을 하고 또 좀 지나면 또 굿하고 이런 식으로 몰아가는 거죠. 어떻게 되었든 간에 논리적으로 맞지 않은 일을 내가 모른다 해서 함부로 믿고 굿판을 벌인다는 거예요. 이거는 일종의 미친 짓입니다. 이렇게 조상신과 귀 등의 종류를 혼동하면은 돈 잃고 바보 되니까 조심해야 돼요. 특히 무속인을 찾아가 보면 이렇게 얘기하죠. 신이 다 와 있다. 신병이다. 신가물이다. 꼭 신내림을 받아야 된다. 대물림에 신대, 신내림에 대물림을 하고 있다. 뭐 신내림을 거부해야 되는데 뭐 가지각색의 얘기들을 막 늘어놓는 게 무속인들의 특징입니다. 이미 내가 모르니까 무속인이 시킨 대로 굿부터 하고 보려고 결정한 듯한 그런 말들을 들을 때가 상당히 많습니다. 또 무속인들은 귀신세계를 훤히 꿰뚫고 있는 듯한 그런 말도 많이 하죠. 이런데 휘말려 버리면은 폐가 망신을 자초하게 되어 있는 겁니다. 자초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모른다 해서 무속인들이 나보다 많이 알 것 같다, 그런 생각을 하면 안 돼요. 논리적으로 생각을 해보고 처리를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사주를 보게 되면은 원한기의 특징이 나와요. 원한기들은 사주를 분석해 보면은 그 정체 파악을 백 퍼센트 해낼 수가 있어요. 어설픈 사주가들은 아니고요. 그래서 사주를 보고 처리를 해야 되는데 나를 도와주는 원한기도 있어요. 그거는 건드리면 안 돼요. 내 앞을 막고 해코지하는 영혼들만 딱 골라내 가지고 황천세계로 천도를 해주게 되면 인생이 바뀌는 겁니다. 그게 사주의 개운법입니다. 그래서 좀 무속인들한테 함부로 속지 말고 좀 더 깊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보입니다. 이런 내용을 좀 더 확실하게 알아보려 하면은 네이버 검색창에다가 오행사 혜명스님이라고 치면은 내 블로그에 들어, 들어올 수가 있어요. 그 귀신세계에 대한 많은 얘기들이 있으니까 참고로 하면은 좋을 겁니다.